뭐야? 뭐야?
마왕아카님 후원 25,000원 선물 감사합니다.
뭐야, 마왕아카님. 어? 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잠깐만! 와, 마왕아카님. 누구세요? 아, 여러분, 여기 공간에다가 우리 후원한 사람들 쓰면 되겠다. 모범생 이러고 써놔야겠다. 오늘의 모범생 마왕아카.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
마왕아카님 후원 50,000원 선물 감사합니다.
와, oh my god. 오늘의 모범생이래. 아, 진짜 웃기다. 오늘의 모범생. 마왕아카님 나와보세요. 어디 계세요, 마왕아카님? 해골 나와라. 해골 나와. 빨리 해골 나와봐. 유튜브 <laughs> 모범생이라서 안 떠든대. 모범생이라서 지금 안 떠들고 있는 거래. 아, 진짜 웃겨. 아, 감사합니다. 우리 마왕아카님 고맙습니다. 진짜 제가 아지쌤이 유튜브 라이브 하면서 이렇게 크게 받은 거 처음이에요. 이겨버리는데 그냥? 여러분? 분노. 이거 되게 재밌다, 여러분. 분노 되게 재밌다. 어? 소름. 손 떨려. 아, 뭔 주작이에요. 이걸 어떻게 주작으로 해. 대박. 자, 오픈하겠습니다. 나 아무거나 나도 좋아. 로얄 고스트? 그래. 통나무 아저씨 쓰지도 않는데. 와, 대박이에요, 여러분. 크라운 상자에서 전설 떴어. 크라운 상자에서 전설 잘 떠요? 로얄 고스트가 나오면 좋긴 해요. 왜냐면 로얄 고스트 지금 3개 모았거든. 로얄 고스트 지금 3개 모아가지고 한 번만 더 모으면 업그레이드 하려고 그랬어요.